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현재 많은 해외 언론이 중공 제20차 전국대표대회 정치국 인사를 추측하거나 심지어 명단까지 나돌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 기자가 호주에 체류 중인 저명한 법학자이자 시사평론가인 위안홍빙 교수를 만났습니다. 위안홍빙은 중공 제20차 전국대표대회에서 분명한 것은 중공 중앙위원회와 중앙정치국은 시진핑에게 충성하는 측근들이 장악해야 한다는 것이다. 지금 이 부분은 더 이상 논의할 필요가 없으며 이 국면은 이미 형성되었다. 현재 많은 해외 중문 매체와 1인 매체들은 20대에 어떤 새로운 상황이 벌어질지 끊임없이 추측하고 있다. 사실 시진핑은 20대 이후 가장 먼저 해야 할 큰 사건을 미리 준비해 놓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위안홍빙은 최근 당내 양심적인 인사들이 밝힌 바에 따르면 시진핑은 2023년에서 2024년 사이에 15만 명을 숙청할 준비를 하고 있다. 마오쩌둥이 수판, 즉 반혁명 분자를 숙청할 때 목표가 있었고 특정 지역에서 인구의 5%를 처리하려 했다. 이것이 당시 마오쩌둥이 정한 목표다. 또 마오쩌둥은 반우파 운동을 할 때도 목표가 있었다. 각 지역과 단위에서 얼마나 많은 우파를 색출할지 먼저 정해놓고 진행한 것이다. 이제 시진핑도 그 목표를 정했으며 그것은 15만 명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시진핑은
2023년에서 2024년까지
중공 체제 내에서 충성도가 떨어지는 관료 15만 명을 숙청할 계획에 따라 이들의 재산 몰수를 통해 최소 2조 위안을 조성해 2024년 시진핑이 대만 해전을 일으킬 군사비로 쓰려고 한다. 현재 명단은 기본적으로 확정됐다. 이 명단에서 1위는 류원산 집단과 리창춘 집단 등 옛 공산당 정치국 상무위원들이다. 또 쩡칭훙 가문 등도 이 명단에 포함되는가는 시진핑의 마지막 지시를 기다리고 있다. 이것은 당내 양심 있는 사람이 흘린 내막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